그래가지고 디제이가 대통령 되니까.
그분은 내란되고 탄핵, 그 대통령이 탄핵되고 권한대행이 됐지 않습니까?
어.
근데 다른 거는 생각을 안 하고 탄핵이 탄핵 당했을 때 그때 변호사가 필요하지 않습니까? 헌재 그 변호사비가 많이 든다고 계속해서 얘기를 합니다.
아, 그러니까 야,
네, 돈을 안 해준다고 계속해서 불만을 한두 번이 아니라 계속 제기합니다.
어, 항상 이게 그 공무원 공무원 마인드 남의 돈으로만 살다 보니까 자기 돈이 들어가니까 화가 났다.
마인드예요. 예.
그런 취지예요.
예, 자, 그 이후에는 또 어떤 얘기를 했냐면 대선에 왜 안 나가시냐, 나가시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말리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.
오케이.
돈 천억이 준비 안 되면 나는 절대 안, 안 나갈 거야. 못 나가게 할 거야. 이게 부인의 워딩입니다.
아, 그, 그렇게 들었대요? 돈 천억이 준비되지 않으면?
네, 천억이, 천억이. 그런데, 그런데 누군가 와서 돈 얘기를 했답니다. 그래서 이 한, 예, 돈을 벌게 해준다는 거예요.
돈을 해결해 준다?
오히려.
어떻게 대선에서 돈을 벌어?
아, 다 그 사람들은 그 방법이 있어요. 몇, 몇 명이 모여서, 몇 명이 이십 명이 모여서 돈을 어떻게 하겠다는 그 얘기를 듣고 나서 한덕수의 지금 직진은, 직진에는 돈, 이 천억설 이 부분이 굉장히 큰 영향을, 돈이, 예, 그 문제에 대해서 답을 받고 나서 얘기했는데 이 지금 대선에 지금 나온 거, 여기까지 나온 거에는 돈이 매우 중요한.
돈을 어떻게 벌어 대선을 하면?